여러분, 은퇴하면 정말 평안한 날만 남아 있을까요? 그동안 고생했으니 이제 좀 쉬자 싶은데 통장 잔고 보면서 한숨 나오는 분들 은근히 많습니다. 국민연금 나오니까 괜찮겠지? 그 생각으로 노후를 맞이했다가 충격을 받는 분들 진짜 많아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부부 기준 은퇴 후 매달 도대체 얼마나 필요할지 실제 사례 3가지와 전문가 팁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통계적으로 봤을 때 부부가 노후에 필요한 평균 생활비는 월 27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라고 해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평균값입니다. 사람마다 사는 방식이 다르고 지역에 따라 물가도 다르고 무엇보다 자녀 문제, 건강 상태, 주거 형태에 따라 지출이 천차만별이죠. 지금부터 실생활 사례 3가지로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서울에 사는 60대 부부 사례입니다. 은퇴하긴 했는데 자녀가 아직 결혼 준비 중이고 본인은 아파트 전세에 살고 있어요. 매달 나가는 돈은 전세이자나 주거비 60만원, 식비와 공과금 100만원, 자녀 지원비 50만원, 의료비랑 여가비 40만원, 총 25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론 안 되죠. 두 분이 합쳐서 연금이 120만원 정도 나오는데 당연히 모자라니까 퇴직금 일부 쓰고 가끔씩 파트타임 일도 하십니다. 그냥 예상보다 훨씬 빠듯한 거예요. 두 번째는 충북 괴산에서 귀촌한 부부입니다. 자가주택이 있고 텃밭도 있고 자녀는 다 출가했고요. 소박하게 자급자족하며 사는 부부예요. 한 달 지출은 식비 40만원, 공과금이나 교통비 20만원, 의료비 30만원, 기타 여가비 10만원, 총 100만원 정도로 생활합니다. 이 부부는 국민연금이 부부 합쳐서 120만원 정도라 충분히 여유 있게 살고 있어요. 심지어 조금씩 저축도 된다고 해요. 하지만 이런 삶이 모든 사람한테 맞는 건 아니에요. 몸 건강해야 하고 절제된 삶이 익숙해야 가능한 삶입니다. 세 번째는 은퇴하면 놀아야지 하며 여유로운 노후를 꿈꾼 부부입니다. 골프, 미술, 해외여행, 외식 마음껏 즐겼죠. 한 달 지출은 여행과 취미에 100만원 이상, 외식과 카페비로 80만원, 의료비 50만원, 기본 생활비 70만원까지 해서 총 300만원에서 400만원 정도까지 쓰게 됐어요. 초반엔 퇴직금과 예금으로 버티셨는데 불과 몇 년 만에 예금이 절반으로 줄어들면서 이제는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다고 하십니다.
여유로운 삶, 현실적인 준비가 없으면 오래 못 갑니다. 자, 그럼 전문가가 말하는 결론은 이렇습니다. 소박하게 살 경우 월 100만원, 평균적인 생활은 월 250에서 300만원, 여유롭게 살고 싶다면 월 350만원 이상 필요합니다. 은퇴 후 30년을 기준으로 보면 평균적인 생활을 위해선 약 9억 원 정도가 필요해요. 국민연금만으론 어렵고 퇴직연금, 사적연금, 투자 수입 등 다양한 자산 구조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조언 드릴게요. 첫째, 얼마가 필요할까 보다 어떻게 살고 싶은가를 먼저 정하세요. 라이프 스타일이 예산을 결정합니다. 둘째, 국민연금만 믿지 말고 사적연금이나 소득원을 확보하세요. 소소한 유튜브 수익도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셋째, 건강 문제와 장수 리스크를 꼭 고려하세요. 병원비, 간병비는 예고 없이 훅 들어옵니다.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진짜 인생의 이막이 시작되는 순간이에요. 이제부터는 돈이 우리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나하나 준비하셔야 합니다. 은퇴하고 나면 이제 좀 편히 쉬어야지 그런 생각 많이 하시죠? 그런데 막상 은퇴하고 나면 쉬는 것도 돈이 있어야 쉬지 않은 현실이 딱 와닿습니다. 국민연금이 나오긴 하지만 부부 기준 월 12만 130만 원 정도, 이걸로는 빠듯해요. 그래서 오늘은요, 연금만으론 부족할 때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현실적인 노후 소득 활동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시작이 어렵지 막상 해보면 생각보다 재미있고 보람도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유튜브 채널 운영입니다. 에이, 내가 무슨 유튜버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요즘은 60대, 70대 유튜버 정말 많아요. 누구보다 삶의 경험이 풍부하고 지혜가 깊잖아요. 예를 들어요. 시골에서 텃밭 가꾸는 이야기, 하루 식단 브이로그, 간단한 건강 요리 레시피, 퇴직 후 인생 경험담. 스마트폰 하나면 바로 시작할 수 있고 구독자 1000명 시청시간 4000시간만 넘으면 광고 수익도 생깁니다. 월 몇만 원, 몇십만 원씩 쌓이다 보면 큰 힘이 돼요. 두 번째는 블로그나 글쓰기 플랫폼입니다. 나는 말보단 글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요. 요즘은 네이버 블로그나 브런치 같은 곳에 글만 잘 써도 원고 청탁이 들어오거나 광고 수익, 제휴 마케팅 수익까지 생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글이에요. 은퇴 후 시골살이 일기, 연금으로 살아보니 이렇더라. 중년의 식단 조절 방법 등. 이게 단순한 취미 같지만 꾸준히 하면 월 몇십만 원은 충분히 벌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퀵배송, 택배 보조 같은 단기 일자리입니다. 요즘 5060세대 분들 중에 오토바이 말고도 전기 자전거나 소형 차량으로 퀵 서비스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당일 퀵, 음식 배달 보조, 마트 상품 배송 이런 거 시간 정해서 할 수 있고요. 하루 34시간만 일해도 건강에 무리 없고 한 달 5만 100만 원 정도 수익 가능합니다. 무거운 물건 아니고 짧은 거리 중심이라 체력 괜찮은 분들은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해요. 네 번째는 지자체나 기업에서 운영하는 실버 일자리입니다. 예전처럼 허드렛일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요즘은 행정보조, 공원관리, 어린이 등하교 지도 등 몸에 무리 안 가는 일들이 많아졌어요. 게다가 근무 시간도 짧고 일주일에 23일만 나가는 경우도 있어서 부담도 덜하고 월 3,070만 원 수준으로 생활비 보탬이 됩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60시니어 클럽 홈페이지에서 쉽게 신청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내 재능을 파는 재능 판매 플랫폼 활용하기입니다. 내가 한글 문서 잘 만든다. 캘리그라피 좀 한다. 사진 정리, 유튜브 자막 달기, PPT 만들기. 이런 것도 전부 재능이에요. 숨고, 크몽, 탈인 같은 곳에 가입만 하면 바로 서비스 등록이 가능합니다. 특히 은퇴 전에 회사에서 했던 일들, 회계, 마케팅, 문서 정리 이런 것들 젊은 창업자들이 돈 주고 맡기고 싶어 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은퇴 후에도 소득을 만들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 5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 정리하면요. 유튜브, 블로그 글쓰기, 퀵 배송 단기 일자리, 실버 일자리, 재능 판매. 여러분, 돈 없이 늙는다는 말 정말 슬프잖아요. 근데 그걸 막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작게라도 시작하세요. 처음엔 하루에 1시간, 다음은 2시간, 그렇게 하루하루 조금씩 해보면 어느 순간 나도 할 수 있구나 자신감이 생깁니다. 누구보다 진짜 인생을 살아온 우리잖아요. 이젠 그 경험을 소득으로 바꿔볼 때입니다.